지금 그 걱정의 포인트는 저희 매출을 어떻게 할 거냐라는 걱정에 가깝다라고 봐요.
맞아요.
맞아요. 맞다고요. 아니 진짜로 걱정하는 거라니까? 원작 섭조하면서까지 카트라이더 드리프트를 미는 와중에 이 양반들이 계속 조잘거린 내용은 단 하나입니다. No pay to win. 그니까 돈 써서 이기는 거 없게 해주겠다 이거예요. 아니 이 양반들아, 그럼 뭐로 돈 벌어먹을 건데? 전 이 게임이 처음 등장했을 때 다오 충돌할 때 이 신음소리 내는 거 보고서는 야, 이거는 캐릭터 신음소리를 성인용 DLC로 팔아제끼는 거 말고는 답이 없겠다고 생각했었어요. 농담 같냐? 진짜요. 전 2019년부터 지금까지 이렇게 믿고 있습니다. 루시드 신음소리 스킨을 18,000원 주고 팔아야 된다니까? 왜? 유저가 안 꼬여서 돈을 못 벌잖아요. 뭐 스킨만 팔아서 200명에 가까운 니트로 직원들을 먹여 살리겠다고? 롤처럼 PC방 점유율 40% 정도 되는 게임 아니면 이런 과금 모델로는 돈을 벌 수가 없어요. 지금 카트라이더 드리프트는 점유율이 40%가 아니라 40등이죠. 기사에 있는 내용인데 지금 크아보다도 낮은 30위 중후반대라고 합니다. 자, 근데 이런 전체 이용과 캐주얼 레이싱 게임에서 루시드 누나 신음소리를 갖다 팔 수는 없잖아요. 그죠? 그럼 이분들이 뭘 팔아야 되느냐? 뭐긴 뭐야. 성능이 좋은 카트바디를 갖다 팔아야지. 이거 가지고 뭐 또 엥 돈빨 존망게임을 만들어라 이 말이냐 하실 수가 있는데, 우리 이거 한번 잘 생각해봐요. 우리 카트 방송 김택환, 대정령, 형독, 문호준 그리고 쌍배까지 넘어오면서 그 10년이 넘는 시간 동안, 이 긴 시간 동안 이분들이 가끔 컨텐츠로 보여줬던 핵 순수 실력으로 잡아내기, 한 바퀴 늦게 출발해서 상대방 이기기, 연카로 끙끙이 털기, 이런 것들을 보면서 여러분들은 무슨 생각을 하셨나요? 역시 김택환이 탄 연카가 개사기 캐시차에서 시청자를 뭐 찌발랐다? 아니면 역시 카트는 현질 존망게임이다? 아니죠. 아, 역시 카트는 손이, 실력이 중요하구나 라는 생각 드신 적 없었나요? 이와 동시에 아, 이 스트리머, 이 BJ들은 역시 카트를 잘해 라는 생각 하신 적 없으세요? 맞습니다. 카트라이더 프랜차이즈는 원래 pay to win이라는 게 거의 의미가 없는 게임입니다. 적어도 뉴비에서 L1 따기 직전 수준까지는요. 적당한 루지차 하나만 타면 pay to win이 의미가 없어요. 공짜로 뿌리는 카본비트 V1 하나만 제로 챙겨뒀다면 차살 시간에 차라리 연습하는 게 상대방을 이기는 제일 확실한 방법이었던 겁니다. 카트라이더는 철권 같은 게임 제외하면 세상 공정한 온라인 게임 중 하나입니다. 근데 왜 카트가 마지막에 현질 유도 존나 하는 미친 게임이라는 소리를 들었냐? 여기에는 크게 세 가지 이유가 있습니다. 첫 번째, 유저들의 실력이 전부 상향 평준화 됐기 때문입니다. 게임이 출시된 지 18년이란 시간이 흘렀잖아요. 고가 1분 30초대가 아니면 양민이라는 소리 들을 정도까지 왔습니다. 이 정도 레벨이 되면 최상위권 유저들은 각 잡고 타임 어택 달리면 매판 기록 편차가 0.1초 이내에서 계속 똑같이 나오는 수준까지 오게 됩니다.
이런 상황에선 카트 엔진이 문제가 아니라 코너링 속도만 3 정도만 높아도, 게이지가 3%만 더 잘 차도, 부스터 속도가 0.03초만 더 길어지더라도 실제로 기록 단축에 어마무시한 도움을 주는 그런 사기적인 성능이 돼버립니다. 그러니까 남아서 피 터지게 경쟁하는 고인물들 입장에서는 차를 어떻게 해서 내놓든지 간에 성능이 눈꽃만큼 더 좋은 신규 카트들이 다 사기 카트처럼 느껴질 수밖에 없었던 거죠. 그 차를 구매하고 평론하는 사람들은 이제 고인물들밖에 남지 않았었으니까요. 반면에 카트라이더 드리프트는 첫 런칭하고 난 후에 맑은 청정수 10만 명이 유입됐었잖아요. 그분들한테는 코너링 속도가 5가 아니라 12 차이 나든, 게이지가 10%가 더 잘 차든, 부스터가 1초가 더 길든 그건 그 사람들의 기록 단축에 별로 도움이 안 됩니다. 그리고 그분들한테 과한 pay to win은 오히려 게임에 반발을 심어줄 만한 요소가 될 수 있죠. 특히나 출발 부스터 강화 등으로 출발키를 누르자마자 보이는 그런 불평등함을 목격한다면 아마 즉시 게임을 접으시게 될 겁니다. 그런데 기존 게임을 경험하다가 돌아온 유저들은 이미 원작에서의 과금 모델을 경험한 유저들인 거잖아요. 그러면은 기존 고인물 유저들한테는 계속해서 눈꽃만큼 교묘하게 좋은 듯 만 듯한 그런 카트바디들을 이번 시즌3에서 정해뒀던 그런 카테고리들마다 한 서너 개씩 출시를 하면서 지속적으로 은근히 과금을 유도하면서 팔아먹고, 그러는 반면에 뉴비들한테는 니들 레벨에선 카트바디 사는 것보다 실력 키우는 게 기록 단축에 더 어마무시한 도움이 된다라는 이런, 아니 이건 진짜 가스라이팅이 아니라 팩트니까 이 과금하지 말라라는 이 가스라이팅 걸어 열고 팩트 걸어 닫고를 기반으로 니트로한테 미래에 과금하게 만들 그런 충성스러운 고인물 유저층들을 양성하기 위해서 적절한 가이드를 제작했었다면 됐지 않았겠느냐 이거예요. 카트바디 신경 안 쓰면서 소위 고인물 레벨까지 시간 투자해서 연습해서 올라온 유저들이 어느 순간 카트바디의 성능차에 눈을 뜨고 때마침 새로 나온 유료 카트바디가 있다고 했을 때 그 유저가 일평생 단 한 번도 유료 카트바디에 돈을 안 쓰겠어요? 제가 전하고 싶은 첫 번째 의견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두 번째, 과금 천장이 없었기 때문입니다. 과금 천장이 뭘까? 간단히 말해서 야, 이 정도 질렀으면 좀 뽑은 걸로 쳐줘라 이겁니다. 여러분들 동의하시죠? 야, 이 신동이 얘가 파라곤 9 뽑겠다고 쓴 돈이 얼마인지 알아요? 124만원 썼습니다. 블랙비트 9 제일 비싸게 주고 뽑으신 분이 얼마 주고 뽑았을까? 테카님 길드 프로페셔널의 메리트라는 BJ분이 178만원 주고 뽑으셨답니다. 와우. 2020년 조재현 당시 리더는 방구석 간담회란 걸 진행하면서 이런 불만을 받아들이겠다고 말하면서 카트라이더에서 사행성 가챠 시스템인 빙고 자체를 완전히 삭제하겠다고 얘기를 하셨고, 빙고는 완전히 한국 카트라이더에서 모습을 감추었습니다. 그러면 카트는 2020년부터 서비스 종료할 때까지는 해자 게임이라는 평가를 들었을까요? 아니죠. 왜 그랬냐? 말했듯이 과금 천장입니다. 빙고 폐지 후에도 남아있던 마술 모자의 경우에는 주어진 시간 동안 전 서버에 5대 한정 수량이라는 이런 어메이징한 시스템을 도입했는데요. 이를 매크로들이 다 쓸어가고 서버 뒤에서 아이템 챙겨가는 걸 막지를 못해서 돈을 갖고는 있는데 뽑는 시도조차 하지 못하는 이런 초유의 사태가 계속 이어졌습니다. 업그레이드 기어의 경우에는 5단계에 있는 나머지 기어들을 모두 얻으면 확정적으로 획득이 가능해 보이나 정작 5단계까지 등급업을 제대로 하지 못하면 무한대로 돈을 질러야 되는 그런 상황에 처했고, 시간의 상점의 경우에는 아예 등장 확률과 뽑기 확률을 하향 조정하고 거의 아무도 뽑지 못하게 만들어서 수십만 원을 들이부어도 뽑질 못하는 사람들이 줄줄이 생겨났어요. 이쯤 되면 차 한 대 10만원 안팎인 카러플이 도리어 혜자로 보일 지경이죠. 근데 뭐 178만원 뭐 들 수도 있는 거지. 엔드 스펙급 아이템이 80만원 정도면 리니지, 메이플에 비해서 싼데? 이게 그렇게 문제가 되는 걸까? 이게 어디서 문제가 되냐면 세 번째, 아이템을 공평하게 얻을 수가 없었기 때문입니다. 자, 동의가 124만원 들여서 뽑은 파라곤, 전 어디서 얻었게요? PC방 대회 이벤트에서 준 프리미엄 블랙 기어 한 개 열어서 그냥 공짜로 얻었습니다. 메리트님이 178만원 들여서 뽑은 블랙비틀은 어떨까? 여러분들 아실지 모르겠는데 노검제란 유저는 블랙비틀 출시되고 일주일 만에 현금 2만원 주고 뽑았어요. 근데 이분들이 특이 케이스가 아닙니다. 운 좋은 유저들이 적게는 5천원에서 4만원대, 심지어 이벤트 퀘스트로 주는 티켓들만 사용해서 무과금으로 저렴하게 카트바디를 얻는데 성공하는데 반해서 안 나오는 유저들은 거의 100만원을 갖다 들이부어도 차가 안 나오는 상황이 2014년부터 계속되어 왔었죠. 현금 지원은 유저들이 해야 됐었던 그 노력과 시간을 이용해서 그걸 시간을 팔아먹어야 되는데, 돈을 쓰면 빨리 뽑을 수 있고 돈을 안 쓰면 한 달 내내 못 빠지게 굴러야 겨우겨우 얻을 수 있도록 만들어야 게임 돌릴 시간이 없는 직장인들이 지갑 열어서 과금도 좀 하고 그럴 텐데, 엔드 스펙 카트바디들을 돈 한 푼 안 쓰고 일주일 이주일도 게임 안 하고 그냥 공짜로 얻을 수 있는데 반해서 운 나쁘면 100만원을 갖다 버려야 되는 거예요. 이런 상태가 계속 유지되면 어떤 일이 발생하냐? 게임 수입의 대부분을 운 없는 유저들이 허비하는 돈으로 메꾸기 시작하니까 돈을 계속 질러주던 충성층 유저들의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합니다. 이분들은 나중에 결국엔 지쳐버려서 아, 나도 그냥 돈 안 쓰고 공짜로 뽑아보고 안 나오면 다음을 기약해야겠다 하고 말아버립니다. 그리고 일반 유저들조차 저렇게 운 나쁘게 100만원 날리는 유저들을 보면서 제2, 제3의 100만원 쓰는 게 내가 될지도 모르는 거 아닐까? 하면서 아예 카트의 현실 자체를 안 해버립니다. 나온다는 보증이 전혀 없는 미친 가차에 스트리머가 아닌 이상 함부로 뛰어들질 못하게 되는 거예요. 오히려 적당하게 한 20에서 30만원 정도의 과금 찬장이 걸려 있었다면 그래도 124만원, 178만원을 쓰는 게 내가 되진 않겠구나 하고 마음 편히 지르는 사람이 오히려 늘어나서 총 매출이 증가했을지도 모르는 일인데 말입니다. 자, 저는 이 세 가지를 당연히 조재현 디렉터님에게 2022년까지 이미 전달을 했었고 싹 다 무시당했습니다. 정확히 네 가지를 전달드렸었는데요. 요약하자면 첫 번째, 우리를 속여먹어도 좋으니까 유저들의 마음을 제발 좀 캐치하셔서 우리들의 마음을 교묘하게 이용한 아이템들을 통해서 소소한 수익을 지속적으로 창출해달라.
두 번째, 과금 천장을 도입해서 많은 유저들이 부담 없이 가챠판에 진입하도록 하면 과금액의 평균을 유지하는 한이 있더라도 더 나은 운영팀 이미지를 구축하실 수 있을 것이다. 세 번째, 시간을 돈으로 판매하는 방식의 시즌 패스는 매우 훌륭하고 엔드 스펙급 유료 아이템 카트바디를 팔 때는 파라곤 X의 선례처럼 아이템 조합식을 이용하거나 새로운 퍼즐 형태로 출시하는 것이 바람직해 보인다. 그리고 마지막에는 이런 얘기를 이제 전달을 해드렸어요. 네 번째로는 리버스를 포함해서 매너리즘에 빠진 노잼 방송기에 새로운 자극이 필요하다. 크리에이터 콘테스트를 개최해서 새로운 인재들을 발굴함과 동시에 선정된 이들에게 카트바디 1일치를 지급해서 그들이 진행하는 카트 리뷰로 발생하는 수익의 일부를 payback해주는 등의 시스템을 도입한다면 선발되지 않은 다른 크리에이터들도 경쟁자들의 등장에 긴장해서 카트바디를 날림식이 아니라 신중하게 리뷰할 수 있을 것이고, 이를 통해서 운영팀은 또 다른 수익을 창출해낼 수 있을 것이다. 저는 2019년부터 2022년까지 조재현 디렉터님께 이렇게 네 가지를 나눠서 전달드렸었죠. 뭐 항상 말씀드리듯이 제가 무조건 정답이라는 건 아닙니다. 이대로 한다고 카트가 무조건 살아나겠느냐, 동시 접속자 뭐 천몇 명 찍겠냐, 그거는 모르는 일이죠. 근데 최소한 pay to win을 버린다고 하고 카트바디 크기 조정은 절대 안 한다고 했으면서 결국에 나중에 가서 말 바꿔서 캐시 카트 크기를 조정하면서 너프를 때리고 모든 카트바디의 성능을 공산화하겠다고 해놓고 나중에 와서 카트바디의 타입을 매겨서 강화 수치를 다르게 만든다거나 시즌마다 등급을 딱 하나씩 풀어서 계속 바뀌는 속도를 다시 적응하도록 강제한다든가 하면서 유저들에게 지속적인 혼란함과 불쾌감을 주는 것보다는 그런 것들보다는 유저들에게 좀 더 좋은 인상을 심어줄 수 있지 않았을까 하는 게 제 생각입니다. 선생님들, 우리가 빙고 없애달라고 한 건요, 카트에 돈 아예 안 쓰고 공짜로 플레이하고 싶어서가 아니라요, 게임에 애정이 있는 만큼 돈을 질러드리고 싶은데 돈을 써도 차를 아예 못 얻는 경우가 많았으니까. 근데 그 반면에 노력 없이 공짜로 차 얻어가는 사람들이 늘어가니까 확정적으로 얻을 수 있는 보장만, 이 과금 상한선만 마련을 해달라고 부탁을 했던 거예요. 이런 식으로 유저들 분노에 아예 삐져버린 것 마냥 과금 요소를 아예 지워버리는 게 아니라요. 아니 심지어 그 좋은 시즌 패스를 내놨으면서 이걸 왜 이용을 못하는 거야? Pay to win 버린답시고 모든 차 성능 공산화시키고 캐시 차 안 팔고 해서 지금 어떻게 됐어요? 돈을 지르는 맛이 없어져 버리니까 무료로 이용하는 사용자들은 계속 늘어나고 매출을 확보를 못하니까 자본 잠식 상태는 영원히 지속될 것은 물론이고, 얘네가 쿠폰을 뿌리든 루찌를 뿌리든 아니면 심지어 넥슨 캐시 100만원을 갖다 뿌리든 이거를 제대로 쓰기 위해서 카트에 들어올 사람이 아무도 없어요. 넥슨 캐시 100만원으로 카트에서 뭐 살 거야? 그 돈으로 다른 게임 가서 쓰고 말지. 님들이 광고로 우리는 뉴비들한테 이런 것까지 준다 라고 떠벌릴 게 아예 없어요. 왜? 결국엔 차 성능 다 똑같을 거라며. 그러면 연카 타고 다니지 뭐. 아니면 그냥 공짜로 주는 카트 한 대만 끼고 다니면 되지 뭐. 결론적으로 유저들한테 어필할 특별히 좋은 아이템이 아예 존재하지 않으니까 광고로 무슨 풍선 준다 이 난리나 치고 있는 거란 말입니다. 풍선 얘기 나오니까 잠깐 하는 말인데 pay to win을 뭐 다 없애고 풍선 강화 확률을 100% 만들었다고? 이렇게 하면 pay to win이 아니니까 유저들이 좋아하겠지? 라고 꺼드럭거리면서 발표하는 거 보면서 저는 진짜 속이 뒤집어진 줄 알았습니다. 결국 뉴비 그리고 중급자 수준에서는 유료 아이템의 효과가 그렇게 크지 않은, 노력으로 대부분 커버되는 이 카트라이더만의 특성을 전혀 고려하지 않은 no pay to win으로 유저들의 유입을 유도할 떡밥을 없애버린 것도 모자라서 역으로 회사의 미래 수입에 큰 타격을 안겨준 결과를 낳았던 겁니다. 이 게임이 적절한 수익 창출을 기반으로 오랫동안 지속될 거란 보장이 이제 없어진 거예요. 난 이쯤 되면 참 궁금해요. Free to play, 플레이하는데 무료. 그리고 실력만 되면 루찌 카트로도 충분히 유저들 사이에서 경쟁력을 가질 수 있는 그런 좋은 게임인데 왜 이걸 진작에 어필하지 않았냐는 게 참 미스터리입니다. 결국 모든 길은 하나로 통하죠. 본인들이 연습해서 고수가 되어본 경험이 없으니까 이런 카트라이더만의 경쟁력 있는 매력적인 특성을 알아채질 못한 거예요. 이미 게임 릴리즈 전에 차를 뽑기 위한 가챠 등을 완벽하게 없애겠다는 약속을 해버린 상태라서 이제 이분들한테 남은 건 강화에 필요한 루찌를 돈 받고 파는 것 말고는 없어요. 아니면 진짜 루시드 신음소리를 갖다 팔든가. 예, 어떻게 보면 참 아쉬우면서도 슬퍼요. 분명히 저 같은 미천한 사람이 말하는 것보다 니트로 쪽의 의견이 더 일리가 있었을 테니까 그대로 밀어붙였을 건데 모든 부분에서 니트로의 생각만 밀어붙인 결과는 그렇게 영 좋지만은 않았으니까 말이죠. 다음에는 UI UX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